신스킨 셰리프는 잘 모르겠고 확실히 간지는 나. 팬텀이. 나 일단 한번 줘. 응?
와우. 갓데드 있는데요?
갑자기 갓데드를 만나네? 야, 벽 없냐?
여기 있어.
니가 설할래?
맞아요. 2층 봐줘, 2층. 바이퍼 마이너스 90이야. 바이퍼 90. 바이퍼 90. 바이퍼 피따길.
체임버 26.
바이퍼 피따길, 바이퍼 피따길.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갓데드.
오!
나이스.
나이스!
큐브 나왔다. 뒤치 나왔다. 큐브. 큐브 뒤치 나왔었어. 체임버.
확인.
고스트야에.
내가 볼게.
서버가 봐줘, 서버가.
어컨
2층 봐줘, 바이퍼 2층.
뒤치 잡았어.
있다 있다.
나이스.
야, 시대 시대.
가는 중, 가는 중. 나이스.
네 명이서 야, 또 나 셰리프더라.
이번 스킨 괜찮아요? 셰리프?
셰리프 괜찮아.
오케이.
셰리프 됐어.
1 6초.
나이스.
힐 있나 힐?
내가 할게, 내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2대. 44, 44. 나이스.
나이스. 깝치라고 비나 갈까 그냥?
형, 팬텀 줄게, 팬텀. 팬텀 줄게.
어, 줘봐, 줘봐, 줘봐.
얼마든지 고마워.
이?
주댕이가 후달린다니까, 주댕이가?
이? 오, 리얼인데? 오, 주생이. <laughs> 둘 때 모션이, 오우.
장전이 지려, 장전이.
오우, 와이. 오, 이거 뭐야, 이거. 오호호! 우후!
재장전 중.
근데 진짜 왠지 이거 스프레이 잘 잡힐 것 같았어, 느낌이. 가운데로 잘 모이는데?
응.
아, 뭐야. 씨.
2층 봐줘.
어떡해. 어우, 야, 너, 야, 나 쓰면 괜찮냐, 거기?
오오오, 씨.
재장전 중.
아, 나 그냥 아낀다.
확인.
다음에.
힐 있나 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힐 줄려다 죽었는데?
백사? 아, 아깝다. 아, 나 변수 만들 수 있었는데.
가비.
야, 잘 맞는데? 뒤질 뻔했네. 이거 들고. 석가래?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CT 왔어? 하나.
죽지 마라. 내가 먼저 할게.
디포핑 찍어줄게. 천천히.
내가 먼저 할게.
확인. 내가 여기 앉아있을게, 그냥.
우리 각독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할 거 다 하고 죽었어, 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70. 어?
아, 이걸?
아니, 나 둘 잡았는데!
안 사도 됐는데.
아이고, 우리, 하.
나이스. 이거?
에? 쟤 뭐해?
이겼는데?
이거 안 되지 않아, 이거?
나이스, 이겼다.
바본가?
나이스.
뭐야.
하하하.
왜 안 풀어?
이겼으면 됐지.
나이스.
이겼으면 됐지.
<laughs>
나이스.
어, 그냥 안 봐도 돼.
살릴게 그냥. 앞에 총 있다.
나 뭐 빵 세워.
잡았어, 뒤치기.
형, 이 스킨은 여잔데? 저 이거 받아봐.
구슬 먹고 나 궁팀
에?
크로마가 여자야.
잘 살피라고. 프로토콜
오!
크로마가 여자야. 어, 레전드야.
오!
와.
Oh my god!
와, 씨.
어이씨, 역시 초월급 스킨, 맨.
근데 남자 목소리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오케이.
나 여자가 좋은데?
그래? 남자 목소리가 좀 더 비장해 보여.
아니, 나 그냥 여자가 좋아. 비조심? 미드한다.
미드 둘, 미드 둘.
이제 내가 보고 있어.
미드 판다. 미드이다 이거. 미드 조심.
아, 이거 벽. 나 먼저 할게.
바이퍼 딸피, 바이퍼 딸피. 머리 하나 맞춰놨어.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누가 핑 찍어.
구석자리.
한 명 남았습니다.
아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연막샷.
어디야?
노컨 같은데? 노컨 같은데?
노콘 같대.
아니야?
노콘.
노컨 연막샷.
나이스.
이런 건 안 되지!
CT에 셰리프 있다.
얍.
시겁했네.
이겼으면 됐지.
뭘 시커패 니가 미드에서 져놓고선 개새끼야.
<laughs>
뭘 시커패 니가 미드에서 져놓고 개새끼야. 체임버 1대1 져놓고 시커패 이지랄하고 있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이거.
나이스.
에이! A 들어온다. 뛰었고, 제트.
이거 캐리 서서 빠질 거야, 위험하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come back, come back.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상관해. 아, 상관해. 저기 컴백.
무결점 플레이.
아!
헤드 한 명 치고 난 다음에 스프레이로 헤드 한 명 잡고 헤드 깐 거 하나 맞다.
개소리야. <laughs> 좋았다.
<laughs> 아무튼 둘 다 잡았다고.
어쨌든 좋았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좋았어. 씨발, 안 보여.
아니 안 보여 이게.
아니, 씨발, 안 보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아니, 뭐 이런 개같은 게임을 봤나. 아니, 아다리가 이렇게 안 좋아?
날아볼까?
뒤졌네. 격자 민다.
에이, 뛴다.
아, 풀어.
뭐야, 이거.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이게 아니 148은 어떻게 나온 숫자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복도 팠어, 복도 팠어.
어 드랍이다.
까비.
까비.
아, 씨, 아가리.
까비.
스파이크 발견.
소바 오른쪽.
저거 독 꺼져요. 저 여기 안 들어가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독 꺼짐, 독 꺼짐.
라사나 여기였어 아까.
아, 살짝, 야, 이씨.
나이스.
아, 나이스.
GG.
수비팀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그거.
GG.